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 오늘은 골담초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옛날부터 나무 이름을 지을 때 생김새 또는 나무 모양 또는 꽃 모양을 생각해서 이름을 짓는데요. 아, 요 골담초는 뼈에 관련된 약재로 쓰이기 때문에 뼈골자를 써서 골담초라고 불리운다고 하네요. 음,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금작화, 금작목, 금계인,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는데, 이렇게 가시가 있고 분재 형태로 되어 있는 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나무처럼 어, 가시가 없고 이런 모양을 하고 있기도 해요. 요즘에는 금작화라고 해서 아, 축축 늘어지는 요런 수양나무로 되어 있는 그런 금작화가 또 유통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아, 여러 가지 나무가 있으니까 가시가 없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양 모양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같이 이렇게 위로 아, 좀 정신없게 가지가 많이 나와 있지만 아, 이런 모양은 그냥 화려한 맛으로 밝은 아, 느낌을 원하실 때는 그냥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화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작은 화분들 속에 이렇게 큰 아이들이 중간에 하나씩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면 조금 균형감도 있고 계절에 따라서 다르게 피는 아이들을 중간중간 배치를 해주시면 어, 심심하지 않고 좋을 것 같아요. 어, 꽃이 예뻐서인지 어, 가정집 뜰이나 사찰에서 많이 키웠다고 해요. 음, 저도 개나리 모양하고도 비슷하고 어, 또 꽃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서 베란다를 진짜 환하게 바꿔줄 것 같아서 이 겨울에 꽃이 없을 때 정말 저렴하게 <laughs> 데려왔는데요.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어, 저는 그 계절에 막 화려하게 나와 있는 꽃을 구매하는 게 아니고 아, 미리 그 꽃에 대해서 조금 아는 꽃들은 겨울이나 가을, 가을에 꽃이 없을 때 구매를 하면 아, 조금 시가보다 저렴하게 <laughs> 구매할 수 있어서 아, 저는 그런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요. 아, 겨울에 데려왔기 때문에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데려왔어요. 음, 이렇게 노란 꽃이 베란다 분위기를 어, 정말 <laughs> 많이 바꿔주는데요. 아, 요 밑에 요렇게 좀 지저분한 가지가 늘어져 있잖아요. 요 겨울에 제가 이 가지를 정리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음, 이 아이는 나무의 수형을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꽃의 화려함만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어, 그냥 이렇게 키우기로 했어요. 아, 또 꽃이 지고 나면 또 지저분해서 제가 또, 음, 잘라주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어찌됐든 이렇게 꽃이 있을 때는, 아, 이 상태로 키우려고 해요. 식물을 키우다 보면 마음이 자꾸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어떤 시기에는 단정한 화분이 좋다가 또 어떤 시기에는 화려한 게 좋다가 종이컵만한 크기의 그 식물들만 아, 또 예뻐서 데려오는 때가 있거든요. 어, 이렇게 분재가 예뻤다가 초화류가 예뻤다가 아, 또 목본류가 예뻤다가 아, 또 이렇게 작은 아이가 예뻤다가 어떤 해에는 별로 이쁘게 생각되지 않던 아이들이 또 올해는 또 왜 이렇게 이뻐 보이는지 <laughs> 사람의 마음이 정말, 어, 변덕이 죽을 듯 하는 것 같아요. 식물을 키우다가 마, 마음이 가지 않는 식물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아이들은 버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구석에 두고 기르다 보면 또 어느 날인가는 정말 예뻐 보이는 날이 있더라고요. 식물을 키우면서 삼백육십오 일 이쁘기만 하지는 않더라고요. 어떤 때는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든 식물을 키우나 이런 때도 있는데 그 시기는 잠깐이고요. 이 식물을 키우면서 정말 힐링되고 마음의 보약을 먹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식물 키우시면서 갱년기 같이 좀 싫어질 때가 있더라도 조금 또 참고 기다리다 보면, 어, 또 정말 또 식물한테 위로를 받고, 어, 정말 또 몸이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또 식물 키우면서 이런 재미도 느껴보시고, 아, 제가 밑에 가지를 자를까 말까 하는 얘기를 하다가 또 이렇게 <laughs> 말이 길어졌네요. 이 골담초 관리 방법은 어렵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햇빛이 있으면 좋은데 이 아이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있거나 없거나 그렇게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그래도 그늘에 있으면 어찌됐든 약간은 웃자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웃자라는 게 별로 이렇게 보기는 안 좋으니까 아, 환경이 좋으신 분들은 양지 바른 쪽에 통풍이 잘 되는 쪽에서 기르시면 더 예쁘게 보실 수 있고요. 저는 관리를 할 때 안방 쪽 베란다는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 거실 쪽에서 많이 보니까 거실 쪽에 이쁜 아이들을 배치를 하고 또 안방 쪽 베란다에는 어 그냥 꽃이 지거나 그런 아이들을 아무렇게나 놓고 키우거든요. 몽우리가 올라오고 예뻐지는 아이들을 거실 쪽 베란다에 두고 키우는데요. 이 아이는 어, 안방 쪽 베란다에서 관리를 하다가 지금 거실 쪽 베란다로 나왔는데 화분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창가 쪽에는 둘 곳이 없어서 반그늘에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정도의 크기는 제가 한 삼 일 정도에 한 번씩 물을 주는데, 만약에 이 화분이 어, 실외에 있다고 하면은 하루에 한 번씩은 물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물 주는 시기는 이렇게 화분의 크기나 흙이나 아, 그런 환경에 따라 조금씩은 달라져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골담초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뒤에 영상은 제가 오늘 자리 배치를 하려고 아, 화분을 밑에 내려놓았었는데 영상을 <laughs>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오늘 베란다 모습을 보여드리면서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 설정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세요. 감사합니다.